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우리 아이들 미래를 정말 완전히 바꿔놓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어, 어떡하지 하고 두려움, 불안함 느끼시는 거 너무 당연합니다. 근데요, 오늘은 그 두려움에 머무는 게 아니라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우리 아이들을 이 AI 시대의 주인공으로 키워낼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전략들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렇습니다. 먼저 지금 교육이 어떤 위기에 처했는지 짚어보고요. 그리고 부모의 새로운 역할, 바로 질문 설계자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엔 에이아이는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인간만의 역량, 또 이걸 집에서 어떻게 키워줄지 부모 건축가 모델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AI 교육의 위기입니다. 왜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방식, 그 낡은 규칙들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된 걸까요? 이 화면을 보시면 이유가 아주 명확해집니다. 왼쪽이 우리가 알던 산업시대 교육이에요. 그냥 달달 외우고 한 우물만 파는 전문가가 최고였죠. 왜냐면 정보 자체가 돈이고 가치였으니까요. 근데 이제는요, 에이아이가 그 방대한 정보를 다 저장하고 처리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건 완전히 달라진 거죠. AI 시대에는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여기저기 흩어진 지식을 하나로 꿰고 무엇보다도 제대로 된 질문을 던지는 능력이 이게 훨씬 더 중요해진 겁니다. 가치의 무게중심이 아는 것에서 질문하는 것으로 완전히 옮겨간 거죠. 그렇다면 이런 새로운 시대에 우리 부모의 역할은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 질문 설계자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아이에게 정보를 떠먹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아이의 생각을 지어주는 건축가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직함은 바로 질문 설계자입니다. 아이한테 정답을 툭 던져주는 역할은 이제 그만하고요. 아이가 스스로 생각의 길을 찾고 논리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도록 이끄는 좋은 질문을 설계하는 역할로 바뀌어야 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이런 질문 설계를 통해서 길러내야 할 인재가 바로 polymath형 인재입니다. Polymath가 뭐냐면요. 한 가지 분야에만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분야의 지식을 자유자재로 연결하고 융합해서 자기만의 독창적인 지혜를 만들어내는 사람을 말해요. 앞으로 점점 더 복잡해질 미래 사회에선 이게 필수 역량이 될 겁니다. 그럼 이런 polymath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바로 dual brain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polymath의 핵심인 지식의 융합을 실제로 해보는 학습법인데요. 그러니까 지식을 그냥 따로따로 배우는 게 아니고요. 서로 전혀 달라 보이는 영역들을 연결하고 통합하면서 여러 역량을 동시에 키우는 거죠.
에이아이가 데이터 분석 같은 건 다 해주니까 인간은 그 데이터를 융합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한 차원 더 높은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절대 복제할 수 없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반드시 갖춰야만 하는 인간 고유의 능력들 뭐가 있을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요즘 아주 핫한 퍼플렉시티 에이아이의 씨이오 모리타 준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에이아이가 몇몇 일은 대체할 수 있겠지만 인간의 창의성, 호기심, 그리고 질문하는 능력만큼은 대체할 수 없다. 이 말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해주죠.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오히려 가장 인간적인 것들이 더 중요해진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 세 단계가 계속 순환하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첫째, 순수하게 왜? 라고 묻는 호기심에서 모든 게 시작되고요. 둘째, 거기서 얻은 정보가 진짜 맞는지 꼼꼼하게 따져보는 정확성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지식을 실제 세상에 적용해보는 의미 있는 행동으로 이어져야 하는 거죠. 우리 부모는 아이의 호기심이 그냥 질문으로 끝나지 않고 책임감 있는 실행으로까지 나아가도록 잘 이끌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지적인 능력만큼, 아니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아이 마음속의 내면의 나침반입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능력이 뛰어나도 이 강력한 기술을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할지 알려주는 단단한 윤리의식과 올바른 인성이 없다면 정말 위험하겠죠. 이게 미래 인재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자, 이제 이론적인 이야기는 충분히 했으니까요. 실제 우리 집에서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모가 아이의 성장을 디자인하는 건축가가 되는 거죠. 여기서 가장 강력한 도구가 바로 소크라테스식 대화법이에요. 이 표에 나온 것처럼 아이한테 답을 알려주는 대신 계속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네 생각의 핵심이 뭐야? 하고 관점을 묻고요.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뭔데? 하면서 생각을 더 깊게 파고들게 하고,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 하면서 해결책을 찾게 하고, 우리 같이 좋은 결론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면서 협력까지 이끌어내는 거죠.
그런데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인지적인 훈련들은 딱 한 가지, 아주 중요한 토대 위에서만 제대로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정서적 안정이에요. 부모와 아이 사이의 긍정적인 관계야말로 학습과 창의성의 가장 단단한 기반이 됩니다. 아이를 키울 때 최우선 원칙, 어떤 상황에서도 아이와의 관계를 망가뜨리면 안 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훈육 방식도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감정에 치우쳐서 화를 내는 분노에 의한 훈육은 신뢰만 깨뜨리고 아이 마음속에 억울함만 남기죠. 그 대신에 아이랑 같이 규칙을 만들고 그 규칙을 어겼을 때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지 미리 약속해두는 시스템에 의한 훈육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는 부모한테 혼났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한 행동의 논리적인 결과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책임감을 익히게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AI 시대를 이끌어갈 우리 가족을 위한 최종 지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좀 보세요. 많은 부모님들이 불안해하시는 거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유엔 산하기관 보고서를 보니까 부모의 사십사 퍼센트가 생성형 에이아이를 써본 경험이 없고요. 삼십팔 퍼센트는 아이를 어떻게 지도해야 할지 지식이 부족하다고 느낀대요. 하지만 에이아이를 잘 모른다고 해서 무조건 쓰지 못하게 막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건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감 있게 기술을 다룰 기회를 아예 빼앗아 버리는 것과 같으니까요.
막는 대신에 우리 집만의 AI 윤리 원칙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에이아이가 주는 답은 비판적으로 사실인지 꼭 확인하기. 에이아이를 생각 대신 해주는 존재가 아니라 창의력을 도와주는 도구로 쓰기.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았으면 출처는 꼭 밝히기. 그리고 절대로 개인정보는 공유하지 않기. 이런 식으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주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 바로 이겁니다. 부모는 더 이상 아이의 스케줄을 짜고 일거수일투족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아닙니다. 아이가 자기 안에 있는 잠재력을 마음껏 펼치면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설계하는 건축가가 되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을 위한 AI 시대의 양육 playbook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여러분의 새로운 역할은 질문 설계자입니다. 둘째, 목표는 아이의 호기심, 정확성, 그리고 행동력을 키우는 것이고요. 셋째, 방법은 대화와 시스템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바로 내가 건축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아주 작은 질문 하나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자녀와 함께 어떤 왜를 탐색해 보시겠습니까?